중고등부 친구들 한 주간 또 잘 지냈나요? 네, 오늘 이 시간도 2021년도 1월 둘째 주 예배를 같이 하나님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이 시간 다 같이 하나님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대정태세, 문단세, 예성, 인중, 인명선, 광인, 효연, 숙경연, 정승헌, 철고순. 네, 방금 전도사님이 한 것은 이제 조선 왕조의 첫 번째 왕 이름만 이제 따서 이제 저희 전도사님이 지금 방금 랩을 한 거예요. 조선 왕한테도 이런 족보가 있듯이 전도사님한테도 족보가 있어요. 전도사님은 어떤 족보가 있냐면 이 황씨 족보가 있습니다. 이 황씨에는 여러 가지 황씨가 있다고요. 창원 황씨, 장수 황씨, 평해 황씨 등등 여러 가지 황씨들이 있는데 전도사님은 그 중에서도 창원 황씨예요. 전도사님 이번에 그 설교 준비하면서 호기심에 한번 창원 황씨에 어떤 연예인들이 있는지 한번 찾아봤어요. 한번 찾아보니까 소녀시대 티파니도 있었고 뉴이스트 소속의 가수 민현이라는 가수도 있습니다. 이 민현이라는 가수는 분명히 황민현이라고 해요. 그리고 배우 중에서는 황정민이 있었어요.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창원 황씨 중에서도 유명한 사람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가수 민현도 그렇고 티파니도 그렇고 또 황정민, 그 다음에 전도사님, 이렇게 창원 황씨한테는 이렇게 조선 왕조의 뿌리와 같은 이제 창원 황씨의 뿌리가 있습니다. 전도사님 찾아보니까 이 사람이 바로 첫 번째 뿌리가 바로 황석기라는 고려 문신이라고 해요. <laughs> 아무도 모를 거예요. 전도사님도 잘 몰랐습니다. 이렇게 전도사님뿐만 아니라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모두한테도 다 이런 뿌리가 다 있어요. 한번 우리 친구들도 엄마 아빠한테 찾아가서 내 뿌리가 뭐야? 내 뿌리가 뭐예요? 한번 물어보세요. 그런데 이러한 족보가 조선 왕조에만 있는 것도 아니고 전도사님과 같이 그 창원 황씨에 대한 족보만 또 있는 건 아니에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았듯이 바로 예수님한테도 이러한 족보가 있었다고 해요. 근데 우리 친구들은 잘 알 거예요. 보통 책을 읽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보통 어디에 적혔나요?
바로 책의 첫 번째랑 마지막에 적혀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예수님의 족보는 이 마태복음에 어디에 적혀 있을까요? 바로 가장 맨 처음에 적혀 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이 마태복음 1장을 가장 먼저 시작을 할 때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이런 말이 너무나 너무나 반복되다 보니까 어떤 친구들한테는 이 마태복음이 뭔가 ASMR 같은 졸음과 지루함을 줄 수도 있을 텐데요. 이 마태복음 가장 처음에 있는 예수님의 족보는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러한 마태복음에 쓰였던 이 시기에는 엄청나게 큰 의미가 있었다고요. 그 의미가 도대체 어떤 부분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은 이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쓰여진 말씀이라고 해요. 그 당시 우리 친구들이 지난 설교를 들었으면 알다시피 그 당시 이스라엘 제국은 이 로마 제국이라는 지배를 받으며 엄청난 변화의 시기를 겪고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일제강점기 때 일본의 지배, 이러한 통치를 받았던 것처럼 이스라엘 또한 마찬가지였어요. 그 당시 일본은 이 대한민국을 통치하기 위해서 천황을 대신해서 총독을 우리 대한민국에 보내 통치를 했었다고 해요. 그 수가 첫 번째부터 총 8명의 총독이 있었습니다. 로마 또한 이스라엘을 통치하기 위해서 바로 총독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 총독들 중에서는 이스라엘 땅을 잘 다스리지 않은 총독들이 꽤 있었다고요. 하나 전도사님의 예를 들자면 이 벨릭스라는 총독은 돈과 여자를 너무나 너무나 좋아했다고 해요. 이 벨릭스라는 사람은 자신의 말에 따르지 않는 사람들을 죽이기 위해 암살자를 보내기도 했다고 해요. 그리고 또 알비누스라는 총독도 있습니다. 이 알비누스라는 총독도 있었다고요. 이 총독은 돈을 엄청나게 좋아하는 사람이었다고요. 어떤 죄인이든 간에 돈만 내기만 하면 그 감옥에서 풀어주는 그런 총독이었다고 합니다. 이런 총독들이 있었던 시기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무나 힘들었을 거예요. 총독은 있지만 거의 무정부 상태, 질서도 없고 무질서하고 혼돈이 있는 그런 상황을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에 대해 심한 차별과 그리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로 인해서 이 정체성에 대해 심한, 심한 고민이 있었다고 해요.
정체성은 바로 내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답을 해주는 거야. 그 답은 바로 뿌리에서 나옵니다. 한번 나무를 떠올려 볼까요? 나무는 뿌리가 깊을수록 나무가 더욱 크게 성장하게 돼요. 그리고 나뭇가지가 아무리 많이 자르더라도, 그리고 나무가 자르더라도 그 뿌리가 아직 살아있으면 그 나무는 다시 자랄 수가 있어요. 그만큼 나무에게는 뿌리가 너무나 중요해요. 근데 이 나무뿐만 아니라 바로 사람한테도 이 뿌리가 너무나 중요하다고 합니다. 바로 예수님을 믿는 이 유대인들한테도 자신들의 뿌리에 대해서, 자신들의 정체성, 나는 진짜 누구인지에 대해 고민을 많이 했다고 해요. 하나님께서는 나는 누구인지 이에 대해 고민하는 바로 크리스천 유대인들에게 예수님 바로 누구신지에 대해서 알려주면서 그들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려주십니다. 그 뿌리는 바로 아브라함 때까지 거슬러 올라가게 돼요. 아브라함은 유대인들에게서 너무나 중요한 사람이에요. 우리 친구도 다 알죠? 아브라함은 무슨 조상이죠? 바로 믿음의 조상이에요. 바로 예수님께서 이 믿음의 조상, 바로 아브라함의 순수한 혈통이라는 것을 바로 알려주는 게 오늘 본문의 말씀 족보예요. 이 족보가 바로 예수님의 순수 혈통 증명서가 되는 겁니다. 유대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특별하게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대표적인 인물이 아브라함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세 가지 특별한 약속을 하셨어요. 바로 땅과 자손과 복입니다. 그 특별한 약속이 아브라함의 자손인 이스라엘까지 이어지게 돼요. 하지만 유대인들은 예수님 믿는 유대인들을 차별했습니다. 하지만 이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아브라함의 순수 혈통이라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믿음의 후손이뿐만 아니라 바로 로얄 혈통이셨어요. 바로 다윗 왕의 혈통이셨습니다. 족보를 통해 자신들이 믿는 예수님이 다윗 왕의 혈통임을 알려주는 것이에요. 아브라함과 다윗은 모두 하나님께 특별한 약속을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약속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어지게 돼요. 다윗 왕도 왕이 하나님께서 그 왕조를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것이 바로 다윗 언약이에요. 그 당시 유대인들은 구약의 이사야서와 다른 선지서들을 통해서 다윗의 혈통에서 자신들을 구원해 주실 그런 메시아, 구원자가 나올 것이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예수님의 족보는 예수님이 그들을 구원하실 그리스도이심을 한 번 더 증명해 주는 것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는 유대인들만 특별한 약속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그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 즉 아브라함과 다윗의 약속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족보는 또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세 번째 그 족보는 바로 포로기 그 상황 속에서 내용과 이어집니다. 첫 번째 족보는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총 14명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또 두 번째는 다윗부터 바벨론 포로까지 총 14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바벨론 포로부터 바로 예수 그리스도까지 총 14명으로 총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 중에서 이 세 번째 족보는 바로 바벨론 포로 시기에 이스라엘 상황들의 모습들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바로 성전입니다. 이 성전이 그들에게 너무나 중요했던 것은 뭐였냐면 바로 이 성전 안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에 계시기 때문에 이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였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나라가 바벨론으로부터 침략을 받아 멸망하면서 이 성전이 어떻게 됐을까요? 다 무너지게 돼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이 자신들을 떠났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포로 시절에 이스라엘 사람들을 어떻게 하셨을까요? 지켜주셨어요. 나중에 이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몇몇 하나님의 사용하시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성전을 다시 건축하고 성벽을 건축하도록 지켜주시고 도와주셨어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포로기 상황 속에서도 이스라엘을 지켜주셨다는 것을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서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포로기 시절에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셨던 것처럼 지금 이제 마태 당시에 유대인들, 핍박받는 유대인들한테 누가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신다는 것을 이 족보를 통해서 그들에게 알려주는 것이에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은 이러한 정체성이 있나요? 바로 내가 누군지에 대한 답을 내릴 수가 있나요? 우리 친구들은 자신의 정체성을 어떻게 말할 수가 있어요? 아마 몇몇 친구들은 자신이 입는 이러한 명품 옷, 좋은 옷들을 통해서 자신의 정체성을 말할 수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친구들은 자신의 학교 성적, 아, 내가 이러한 성적을 받았으니까 이것이 나의 정체성을 말해준다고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어울리는 그 친구들을 통해서 자신의 정체성을 말하는 그런 친구들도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근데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자신이 좋은 옷을 입고 또 명품 옷을 입는 것이 자신이 누구인지 알려주는 그런 사람들은 그 옷을 계속 끊임없이 사고 입어야지 자신의 정체성을 계속 지켜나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신의 성적이 그 사람의 정체성을 드러내주는 사람은 계속 좋은 점수를 맞아야지 그 점수가 자신의 정체성을 지켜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좀 잘 노는 친구들, 또 인기 있는 그 친구들 그룹에 있는 것이 나의 정체성을 드러내주는 사람들은 계속 그 무리에 있어야지 내가 그 정체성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것들은 상황에 따라 변하게 돼요. 상황에 따라 변하는 것은 바로 정체성이 아닙니다. 내가 진짜 누구인지 알려주는 것은 변하지 않는 바로 나의 뿌리에서 나오게 돼요. 방금 얘기했던 우리 친구들의 학교 성적도, 그리고 좋은 옷들도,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인기 많은 그 그룹들도 바로 우리 친구들의 뿌리가 되어주지 못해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의 진짜 뿌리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뿌리에 대한 답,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답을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하셨어요. 여기 예수님을 믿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모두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중고등부 친구들도 한 주간 바로 이러한 질문에 대해 자기 스스로 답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기를 원해요. 진짜 내가 누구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이 무엇으로 바로 이 답을 채워나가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바로 이 가로 안에 나의 학교 성적, 나의 좋은 옷들, 또 나의 친구들, 또 그 밖에 다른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런 것들로 채워나가지 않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며 한 주간 나아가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전도사님이 또 미션을 하나 줄 거예요. 이 미션은 뭐냐면 우리 친구들이 자기 이름을 가운데 적어놓고 그 마인드맵을 하나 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자기에 대한 마인드맵을 한번 종이에 적든 어떻게 해서든 이제 하나 만들어서 그것을 다 한 뒤에 전도사님한테 보내줘도 되고 카톡으로 짧게라도 전도사님 저 마인드맵 했어요 라고 이제 양심적으로 카톡을 보내는 친구한테는 전도사님이 그 친구한테 선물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내고 또 다음 주 예배 시간에 같이 한번 말씀드리면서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다 같이 나의 가는 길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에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이 시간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처소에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주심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 삶에 있어서 또 우리가 생활함에 있어서 나의 가치와 또 나의 기준과 또 무엇이 나를 정의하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하나님, 모든 생각이 나를 증명하고 나를 말하는 것들이 나의 여러 가지 노력이나 나의 여러 가지 능력이나 내가 가진 그 모든 것을 통해서 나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통해서 또 예수님을 통하여서 나를 증명하고 또 나의 가치관에 말할 수 있는 저희 모든 중고등부 학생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